네. 아, 혹시 점심 드시고 나서 갑자기 확 이렇게 나른해지거나 아니면 밤에 잠 못 드신 적. 네, 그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어쩌면 그게요. 음, 우리가 먹는 음식이 우리 뇌에 보내는 어떤 신호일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맞아요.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TED 영상을 좀 봤는데요. 우리가 먹는 음식이 뇌 기능이나 뭐 기분, 또 에너지 레벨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 핵심만 좀 깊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연결고리죠.
네, 우리 뇌 건강이나 정신 활동에 중요한 영양소가 대체 뭘까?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좋습니다. 우선 뇌를 구성하는 것부터 보면요. 어, 물을 빼고 나면 뇌는 대부분 지방, 그러니까 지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 지방이요? 뇌가 지방 덩어리였군요.
네, 상당 부분 그렇죠. 물론 단백질, 아미노산, 여러 미량 영양소들도 있고요. 또 중요한 에너지원인 포도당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구성 성분인 걸 넘어서 각각이 다 중요한 역할을 해요. 우리 기분이나 활력 같은 거요.
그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지방 성분으로 오메가쓰리랑 오메가육 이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필수 지방산이죠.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이게 뇌세포막을 만들고 또 지키는 어, 핵심 재료라고 하던데요. 뇌 노화도 막아주고요.
맞습니다. 아주 중요해요. 그 뇌세포막의 구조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아, 그래서 견과류나 뭐 씨앗, 생선 같은 거 꼭 챙겨 먹으라고 하는 거군요.
네, 그렇죠. 좋은 벽돌로 집을 짓듯이 좋은 지방이 뇌 구조에 중요합니다. 반대로 음, 트랜스 지방이나 포화 지방 너무 많은 건 장기적으로 뇌 건강에 좀 부담을 줄 수 있고요.
그렇군요. 지방만큼이나 단백질이랑 아미노산 역할도 궁금한데요. 이게 그냥 근육 만드는 데만 쓰는 게 아니라면서요?
맞습니다. 단백질과 그 구성 요소인 아미노산이 우리 감정이나 뭐랄까 각성 상태 이런 거에도 영향을 미쳐요.
아, 감정이랑 각성 상태요. 신기하네요.
네, 아미노산이 바로 신경 전달 물질의 기본 재료거든요.
신경 전달 물질이라면 그 뇌세포끼리 신호 주고받는 그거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화학 메신저 같은 거죠. 이게 우리 기분, 잠자는 거, 주의력, 심지어 체중 같은 거에도 다 관여를 합니다.
어쩐지 가끔 파스타 같은 탄수화물 먹고 나면 좀 차분해지고 또 닭가슴살 같은 단백질 먹으면 정신이 번쩍 깨이는 느낌, 그런 게 다 이유가 있었네요.
바로 그거죠. 음식을 먹으면 뇌세포에서 뭐 노르에피네프린이나 도파민, 세로토닌 같은 기분 조절 물질들이 분비되거든요.
아, 그래서 음식을 먹으면 뇌에서 기분 관련된 물질들이 나오는 거군요. 근데 이게 또 재미있는 게 아미노산들이 뇌로 가려고 서로 경쟁을 한다면서요.
네, 흥미로운 지점이죠. 여러 종류의 아미노산들이 뇌로 들어가는 통로를 놓고 경쟁을 해요.
아, 경쟁을요.
네, 그래서 특정 아미노산이 많은 음식만 먹기보다는 다양한 음식을 통해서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뇌 속 화학 물질들이 좀 조화롭게 작용해서 안정적인 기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죠.
균형 잡힌 식단이 여기서도 중요하군요. 그러면 비타민이나 미네랄 같은 미량 영양소는요? 양은 적지만 중요할 것 같은데요.
물론입니다. 아주 중요하죠. 예를 들어 과일이나 채소에 많은 항산화 물질 있잖아요.
네, 항산화 물질.
이게 활성산소라고 세포를 좀 손상시키는 물질들을 막아줘서 뇌세포를 보호하고 뇌 기능을 강화시켜줍니다.
그리고 비타민 B군, 비식스, 비십이, 엽산 이런 것들이요. 또 철, 구리, 아연, 나트륨 같은 미네랄들 이런 것들이 다 뇌 건강 유지에 필수적이고 특히 어릴 때 인지 발달에 중요해요.
아, 부족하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네요.
네, 심하면 뇌질환이나 뭐 우울증 같은 정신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와, 뇌가 정말 많은 에너지를 쓰는군요. 우리 몸무게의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전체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나 쓴다고요?
네, 엄청나죠. 완전 에너지 먹는 하마예요.
하하, 그러게요.
이 에너지의 주 공급원이 바로 탄수화물이 분해된 포도당입니다. 설탕이죠, 일종의.
포도당.
네, 특히 그 계획하고 판단하는 역할, 뇌의 전두엽이 이 포도당 공급에 아주 민감해요. 그래서 혈당이 부족하면 바로 집중력이 떨어진다거나 기능이 저하되는 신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 점심 먹고 졸린 게 혹시 이것 때문인가요?
그럴 수도 있죠. 어떤 탄수화물을 먹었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아, 탄수화물도 종류가 중요하다고 하셨죠. 흰빵이랑 통곡물처럼요.
네, 맞습니다. 바로 혈당 지수, 영어로는 지아이라고 하죠. 이게 음식이 혈당을 얼마나 빨리 올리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인데요.
네네, 들어봤어요.
흰빵이나 설탕 많은 음료수처럼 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은 혈당을 아주 빠르게 확 올렸다가 또 금방 똑 떨어뜨려요.
롤러코스터 같네요.
그렇죠. 그래서 에너지가 반짝 왔다가 금방 꺼지면서 오히려 주의력이 흩어지고 기분이 가라앉기 쉽습니다.
아,
반면에 귀리나 통곡물, 콩 종류처럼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들은 포도당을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공급해주거든요.
아하.
그래서 더 오랫동안 안정적인 주의력과 기분을 유지하는 데 유리하죠.
이야, 정말 흥미롭네요. 오늘 쭉 들어보니까 결국 뇌를 위해서는 뭘 먹는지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네요. 정리해보면 뇌 구조와 보호에는 좋은 지방이 필요하고,
네, 오메가쓰리 같은 거요.
그리고 기분이나 각성 상태에는 단백질과 아미노산이 중요하고,
그렇죠. 신경 전달 물질의 재료니까요.
뇌 기능 지원에는 미량 영양소, 비타민, 미네랄이 필수고, 마지막으로 꾸준한 에너지 공급을 위해서는 종류를 잘 고른 탄수화물이 필요하다. 이런 거네요.
정확합니다. 결국 핵심은 영양이 풍부한 다양한 음식을 꾸준히 먹는 것. 이게 뇌 기능을 최적으로 유지하는 비결인 거죠.
네, 당신이 무엇을 먹고 씹고 삼키는지 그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우리 몸에서 가장 강력한 기관인 뇌에 뭐 즉각적이면서도 또 장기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중요해요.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음식과 뇌의 관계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질문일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음식 속 영양소가 신경 전달 물질을 통해서 뇌랑 직접 소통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요즘 많이 이야기하는 장-뇌축, 그러니까 장이랑 뇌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그 개념 있잖아요.
아, 네, gut-brain axis요.
네, 바로 그거요. 그 연결고리를 더 깊이 이해하는 것이 우리가 식단을 통해서 정신 건강이나 기분을 최적화하는데 혹시 뭔가 새로운 통찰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장내 미생물 환경이 뇌 기능과 기분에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가 계속 나오고 있죠. 말씀하신 것처럼 장 뇌축을 더 깊이 파고드는 것이 앞으로 우리가 음식을 통해 정신 건강을 관리하는 데 정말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흥미로운 지점인 것 같네요.